이, 김소빈입니다. 침식체는 모두 해치워드릴게요.
대전 차보병이 도착했습니다. 고철 처리는 저희에게 맡겨주세요. 몹쓸 전차든 눈에 까신 장갑차든 전부 치워드리겠습니다.
하트베리의 차기 반가워. 나를 찾았다던 사람이 당신이지? 마누에게 소원을 빌 때는 신중해야 할 거야.
세상의 악을 멸하기 위해 나타난 파사의 심판자.
견습메이드 모네 도착했습니다. 주인님을 만나서 무지 기쁘지 말입니다.
전력을 다해 붙어볼 상대 어디 없습니까? 이래봬도 관리국 비공인 top 카운터라서 말이죠.
내가 어떤 결말을 맞이하는지 알면서도 나를 원한다고? 그렇다면 잠시 어울려주기로 할까?
우리 왔어. 오빠, 모두랑 재밌게 놀자.